정원 관리하면서 보니까 이렇게 옆에 낙엽을 우리가 겨울에 이때 저쪽 느티나무가 큰 게 있어가지고 낙엽을 좀 이렇게 놓는 게 좋겠다. 왜냐면 제초 작업, 제초도 되고, 이렇게 유튜브라든가 보니까 벌레 같은 경우도 이렇게 위에 안 올라오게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침에 이제 정원 관리 그래서 이렇게 우리 풀, 그러니까 계속 풀도 올라오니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음, 나, 낙엽이 어떻게 보면은 겨울에는 또 이렇게 보온 효과도 될 것 같고, 왜냐하면 음, 낙엽이 많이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풀이 많이 난 데다가 한번 해, 해보고 나서 효과가 있는지 어떤지, 어, 유튜브에서는 이렇게 하면 괜찮다고 하니까 일단 놔, 놔보려고요. 근데 이제 걱정이 좀 뭐냐면, 이게 마르면 이게 낙엽이 나를 날릴 것 같아서 정을 좀 지저분하게 하지 않을까, 그래도 걱정이 되긴 하는데, 일단은 낙엽이 또 여러 가지 효과들이 있으니까 제초 효과도 있고 또 습을 방지하기도 하고 효과도, 근데 여기 같은 경우 맨땅이다 보니까 해놓으면 괜찮겠다 싶기도 해요. 저는 벌레들이 좀 많거든요, 이렇게.
아, 벌레 말고 장미 뿌리가
음, 음, 음. 전기뿌리가 어때?
건- 건조해지고 하니까 일단 아니 나 뿌리 밑쪽으로.
음?
응.
음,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장미 같은 경우도 전기 뿌리가 건조해지니까 건조를 좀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던데, 음, 뭐 맨땅보다 좀 나, 더 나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맨땅에 햇빛, 햇빛이 많이 쏘고 그러면 힘들 텐데, 이렇게 겨울에는 한번 해놔, 해줘야 될 것 같긴 해요. 어차피 가을에 낙엽이 많이 나오니까 겨울에 쭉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하면서 일단 아, 이게 지금 팜파스 그라스 기대가 됩니다. 그 팜파스 그라스 가을 되면 정말 예쁘거든요. 팜파스 그라스. 팜파스 그라스 아주 기대가 되는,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지금 이번에 심었거든요, 새로. 가장 크게 문제가 얘는 월동, 월동을 잘 해내야 되는데, 맞아. 올해는 아주 예쁘게 될 것 같아요. 이게 팜파스 그라스. 그러니까 낙엽을 위에다 하고 난 다음에 많이 날릴 것 같기도 하고, 또 우드칩도 좋으니까 한번 이 위에다가 우드칩을 이렇게 한번 쭉 뿌려주면, 어, 낙엽을 또 이렇게 가라앉혀주면 또 이게 얘도 역시 우드칩도 어, 제초 효과라든지 이렇게 어, 좋고, 또 나무가 성분이 좋으니까 한번 뿌려보고 있어요. 이것도 유튜브에서 어, 이게 괜찮다고 이야기해서 우리의 정원 관련 대부분 유튜브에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좀 있어서 그 정보들을 활용해서 한번 시도를 계속 해보고 있는 중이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러니까 낙엽만 있을 때보다 좀 보니까 좀 깔끔하기도 하네요. 보니까 낙엽은 그러니까 날리, 그러니까 바람만 딱 불면 그냥 날려서 하는데, 아, 밑에 어, 예.
우드칩만 깔아주면 좋은데 비싸잖아. 다 깔기는.
근데 좀 우드칩이 이거 보통 얼마 정도 해요, 가격이? 우드칩 하려면?
잘 모르는데.
어.
<laughs>
아, 잘 몰라요. 네, 보통 인터, 인터넷 구매한 거죠?
네.
네. 인터넷에서 해가지고 한번 이게 한 포대 정도면 전체 우리 농장 막, 정원에 있는 이 정도 다 커버할 것 같아요.
음... 택도 없습니다.
그렇죠. 예?
<laughs> 택도 없습니다.
아니, 아니, 여기 큰 것, 나무들만.
원래 좀, 좀 더 많이 뿌려야 되는데.
아, 우집 더 많이 뿌려야 돼요?
원래 저쪽에 보면 내가 문구루 밑에 쫙 깔아놨어. 우드칩을.
음. 자, 이렇게.
비싸.
우드칩만 이렇게 많이 깔면 가격도 있고, 많이 또, 많이 필요하니까. 근데 이제 낙엽은 우리가 나, 나, 회초나무가 있으니까 거기서 많이 떨어지니까 얘를 깔고 깔면 우드칩도 적게, 적은 우드칩까지도 이렇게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지금 같이 깔아보고 있어요. 여기 같은 경우는 몽글로인데 이렇게 우리가 화분들을 많이 사잖아요. 그래서 난 화분 같은 거 있던 거 거기다가 이렇게 옆에 해놨는데 좋은 것 같아요. 옆에 뭐 많이 자라지도 않고 또 이렇게 효과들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막 재료가 있으면 이렇게 같이 뿌려보는데 깔끔, 깔끔하잖아요, 또 여기도. 어.
됐어.
자, 이게 아까 뿌리가 있는데 너무 높게 하면 좀 이제 문제가 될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가볍게 놓고 위에다가 이제 날리지 않게 또 우드칩도 많이 활용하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지금 아까 줬던 곳에다가 우드칩을 이렇게 좀 이렇게 뿌려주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정원 관리라는 게 자꾸 하다 보면 또, 아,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는 게 답이 보이는 것 같아요. 뭐, 특별한 답이.
조, 조심해, 가시, 가시.
예. 계속 여러 사람들이 정보를 많이 주시거든요. 그래서 그거 보면서 또 이렇게 한번 해보고 저렇게 한번 해보고, 예. 그래서, 그래서 그러면서 또 저도 알아가는 것 같아요. 해보면 괜찮다, 이렇게 하면 괜찮다. 실제로 그 농가들 가보면 자연재배나 이렇게 재배하시는 분들은 아래다 풀을 대지 않거든요. 그 이유가 뭐냐면 풀을 너무 없으면, 너무 풀이 너무 없으면 또 너무 깔끔하게 하면 땅, 땅이 또 많이 마르기도 하지만 또 벌레들도 많이 올라온다고, 그래서 풀을 좀 약간 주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 가지 또 자기 나름대로의 방법들을 찾아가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, 해보고 또 내년에 또 이렇게 하면 또 어떨까, 이렇게 하면 어떨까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정원관리 어, 하면서 그 낙엽을 가지고 또 아래 너무 땅이 너무 맨 땅이다 보니까 어, 너무 말라, 그냥 뿌리도 많이 마르고 하는 상, 어, 하다 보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유튜브에 보니까 이렇게 낙엽을 주는 경우도 있고 우드칩을 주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을 한번 올려봤는데 조금 지저분해질 것 같아서 걱정이에요. <laughs> 이게 날리면. 네, 이제 그것을 또 어떻게 할 거냐 한번 또 생각해보고 계속 발전하는 우리 카페플라워돔 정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